어, 이 사람 누구지? 트랄랄라. 저는 리버맨입니다. 아니, 리버우먼인가? 뭐 상관없죠. 보트를 타는 걸 좋아해요. 같이 타지 않을래요? 보트에 타볼까요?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어, 아, 이렇게 빨, 빠르게 지역 이동을 할 수가 있네요. Waterfall로 가보자. 아까 waterfall에서 태미 상점을 못 찾았으니까는 태미 상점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음, 아까 여기가 그 장소였구나. 여기서 그러면 다시 갈 수 있겠네. 아이고, 나가고 태미 상점 찾아봐야지. 태미 상점. 음, 이쪽이 아닌데? 반대로 가야 되나 보다. 아래로 가면은 이동하는 거였고, 자, 북쪽, 어, 물음표 태미마을이라고 적혀있으니까 한번 찾아봐요. 여기 어딘가에 태미마을이 있다는 뜻이야. 위로 가면은 음, 거기 없고, 이쪽이 언다인 집이지. 어, 파피루스 있네? 오, 인간 왔구나. 언다인이랑 놀 준비는 됐어? 너희를 좋은 친구 사이로 만들 계획 짜뒀다고. 자, 놀까요? 네. 좋았어. 내 뒤에 서도록. 있잖아. 이걸 건네주도록 해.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어, 피아노 언다인이 치고 있던 건가 보네. 안녕, 파피루스. 특별한 비밀 일대일 트레이닝 준비됐냐? 당연 됐지. 그리고 친구도 데려왔어. 안녕. 우리 전에 음, 표정 썩었어요. <laughs> 일단 들어오지. 그래? 자, 들어갑시다. 여기, 언다인. 내 친구가 너한테 줄 선물을 직접 챙겨왔어. 어, 고마워.
이건 음 그냥 뭐 다른 것들이랑 둬야겠다. <laughs> 뭐야, 엄청 많은데? 자, 그럼 시작해볼까? 어머나, 맙소사. 갑자기 기억났는데 나 화장실 가야 돼. 둘이서 신나게 놀고 있어. 야, 유리 깨고 나가면 어떡하니? 아하. 그래서 너 여긴 무슨 일인데? 내 면전에서 네 승리를 자랑하려고? 그게 더 큰 굴욕감을 주려고? 그런 거냐? 아니죠. 아니요. 그럼 왜 여기 왔지? 잠깐, 알겠다. 넌 내가 네 친구가 될 거라 생각한 거지, 응? 맞지? 맞다. 정말이야? 너무 기쁘다. 친구가 될게. 모두 우정의 들판에서 뛰어놀자고. 이렇게 쉽게? 아, 역시나였군요. 같은 소리를 할 것 같냐? 왜 내가 네 친구가 되어야 하지? 네가 우리 집 손님만 아니었어도 당장 때려눕혔을 거다. 넌 모두의 꿈과 희망의 적이야. 절대로 네 친구가 되지는 않아. 당장 내 집에서 꺼져. 이런, 안타깝군. 언다인이라면 너와 친구가 될 수 있리라 생각했는데. 그런데 내가 언다인을 너무 과대평가했나봐. 이 도전을 할 자격이 없겠어. 도전? 뭐라고? 기다려. 파피루스. 젠장. 저놈이 내가 너랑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지. <laughs> 웃기고 있네. 너 같은 놈 따윈 단숨에 친구로 만들 수 있다. 보여주지. 잘 들어라, 인간. 우린 그냥 평범한 친구가 되는 게 아니야. 우리는 현 시간부로 베프가 된다. 넌 이제 내게 푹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을 거야. <laughs> 정말 완벽한 복수야. 일단 좀 앉지 그래? 음, 이렇게 되는군요. 앉아서 계속할까요? 네. 편해? 마실 걸 좀 가져다 줄게. 다 됐다. 뭐 마실래? 오우야. <laughs> 굉장히 난폭한 친구예요. 야! 앉아있어! 넌 손님이잖아. 앉아서 즐기라고. 음, 그냥 네가 원하는 걸 가리키는 건 어때? 그 창으로 말이야. 자, 골라야 되네요. <laughs> 설탕, 탄산음료, 핫초코, 음, 차상자. 차상자 명백히 옳은 선택이라고 써져있네. 차를 골라볼게요. 차를 마시고 싶은 거야? 금방 내올게.
물이 끓으려면 좀 걸릴 거야. 아, 여전히 움직여지진 않아요. 자, 다 됐다. 네, 야, <laughs> 책상이 부서졌어, 근데. 여기 있어. <laughs> 조심해. 뜨거워. 땀 흘리는 것 봐. 그렇게 안 뜨거워. 그냥 퍼 마셔. 차를 한 모금 마셨다. 불타는 것 같다. 그렇지만서도 꽤 맛있다. 꽤 맛있지? 응? 내 최고로 소중한 친구에게는 당연한 거지. 어, 있잖아. 네가 그 차를 고르다니 참 이상하기도 해. 황금꽃차. 아스고어가 가장 좋아하는 차거든. 사실 이제 생각해보니 널 보면 그 녀석 생각이 나. 둘 다 완전 약해 빠졌잖아. 어느 정도는 너도 알다시피 내가 성질이 좀 많이 욱하잖아. 예전에 내 힘을 보여주기 위해 아스고어와 싸우러 간 적이 있었어. 시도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 놈에게 한 방도 먹일 수 없었지. 최악인 건 내가 건 모든 싸움도 다 거절했다는 거야. 너무도 부끄러웠어. 그리고 그는 내게 사과하곤 얼빠진 소리를 했어. 이봐, 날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알고 싶어? 난 그렇다고 했어. 그러고 나서 놈은 날 훈련시켜줬어. 그리고 어느 날 대련 중 마침내 놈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지. 기분이 썩 좋진 않더라고. 근데 녀석은 환하게 웃고 있었어. 엉덩이를 걷어차이고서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어쨌건 짧게 말하자면 녀석은 날 계속 훈련시켰고 이제 난 왕실 근위대의 수장이 됐어. 그래서 내가 얼간이들에게 훈련을 시킨다니까? 그러니까 어 파피루스 같은. 하지만 음 솔직히 말하자면 잘 모르겠어. 왕실 근위대에 파피루스를 넣을 수 있을지 말이야. 걔한테 내가 이런 말 했다고 하지마. 걔는 그냥 음 그러니까 녀석이 약하다는 게 아니야. 사실 엄청나게 강한 놈이라고. 그냥 걘 너무 순수하고 착해. 내 말을 보라고. 널 잡았어야 했는데 대신 너랑 친구가 되어버렸잖아. 그런 녀석은 절대로 전투에 내보낼 수 없어. 실실 웃다가 갈기갈기 찢겨버리겠지. 그래서 내가 녀석에게 요리를 가르치게 된 거야. 알겠어? 그러니 음 이제 살면서 뭐라도 할 수는 있겠지. 음, 그렇군.
아, 미안해. 너무 오래 말했군. 차 다 마셨지, 그렇지? 더 가져다 줄게. 갑, 갑자기 왜 멈춰? 잠깐만. 파피루스. 그 요리 교습. 바로 지금 했어야 했, 했는데. 근데 지금 녀석이 여기 없으니 네가 대신 해줘야겠어. 어, <laughs> 야, 잠깐만. 바로 그거야. 요리만큼은 파피루스와 날 친하게 만들어준 건 없었어. 그 말은 네게 요리 교습을 해준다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친해질 수 있다는 거야. <laughs> 두렵나? 우린 최고의 친구가 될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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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채 나와, 나, 머리채 나와. 어? 어이씨, 선 넘어. 소스부터 시작하지. 저 채소들이 너의 숙적이라고 생각해라. 자, 주먹으로 가루를 만들어버려. 어떻게 칩니까? 강하게? 약하, 약하게. 당신을 채소를 다정하게 쓰다듬었다. <laughs> 세상에 맙소사. 적을, <laughs> 적을 쓰다듬으면 안 돼. <laughs> 아, 이런. <clears throat> 어떻게, 아, 미치겠네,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주지. 니야! 야, 아직 곤죽을 만들어버렸네. 어, 흘린 건 나중에 담도록 하지. 하지만 지금은 파스타면을 넣어야지. 홈메이드 파스타면이 최고야. 난 그냥 슈퍼에서 샀지만 제일 싸게 먹히거든. 네, 그냥 냄비 안에 넣자. 어떻게 집어넣을까요? 조심스럽게. 당신은 파스타면을 한 개씩 꺼내 냄비 안에 넣었다. 면은 냄비 바닥에 쇳소리를 내며 부딪혔다. 멋지지? 좋아. 파스타를 저어라. 경험에 따르면 더 저을수록 더 맛있어지니까. 준비됐나? 해보자고. Z를 반복해서 눌러줘. 오케이. 더 세게 저어! 세게! 더 세게! 어, 저리 비켜! 야, 야, 그 창, 창으로 찍는 거니까 젓는 게 아니잖아, 그건. <laughs> 바로 그거야. 좋아. 이젠 마지막이야. 불을 켜라. 가스레인지의 윗부분은 열정을 상징한다. 네 희망과 꿈에 불을 지펴라. 준비됐어? 절대 망설이지 마. 오른쪽 버튼으로 불을 올려라. 자, 불을 올릴게요. 뜨겁게! 더 뜨겁게! 젠장! 야, 이거 터질 것 같아. 화끈하게! 잠깐, 그건 너무... <laughs> 네, 그럴 줄 알았다.
나, 음, 파피루스가 왜 요리를 못하는지 이해가 되네. 아하, 이거 어떡할 거니? 그래서 이젠 뭐지? 스크랩북? 우정팔찌? 아, 개뿔이나. 내가 다 망쳐버렸지, 응? 날 억지로 좋아하게 만들 순 없겠지, 인간. 누구나 친해질 수는 없으니까. 날 그렇게 생각해도 이해해. 그리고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없다 해도 괜찮아. 왜냐하면 우리가 친구가 아니란 건 널 후회 없이 박살날 수 있단 뜻이니까. 난 너한테 박살났었고 내 집은 아수라장이 됐어. 너랑 친구가 되지도 못했지. 됐어. 이제 손님 그딴 거 신경도 안 쓸 거야. 마지막 재결투다. 모든 것을 다 걸고 말이야. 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선 이 방법밖에 없어. 자, 빨리 힘을 총동원해서 날 쳐보라고. 자, 언다인은 당신에게 선제 공격을 허락했다. 공격하는 척. 언다인에게 온 힘을 다해 때리는 척 했다. 뭐야? 이게 최선이야? 모든 힘을 다해서 공격을 하는데도 나를 해치고픈 마음이 전혀 없었다는 거야? 예, 있잖아. 나도 사실 너를 다치게 하고 싶진 않아. 처음엔 네 바보 같은 감성팔이가 싫었어. 하지만 네가 지금 날 친 거 말이야. 그걸 보니 예전에 나랑 훈련하던 녀석이 떠오르네. 네가 그냥 겁쟁이 패배자는 아니란 걸 알겠어. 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겁쟁이 패배자야. 그 녀석처럼 말이지. 들어봐, 인간. 넌 아마 아스고어와 싸우게 될 운명인 것 같아. 하지만 그 사람 성격상 딱히 싸우고 싶진 않을, 않아 할 거야. 대화를 해봐. 분명 설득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언젠간 못된 인간이 이곳에 또 떨어지겠지. 그 영혼을 대신 가져가면 돼. 그럼 되지, 안 그래? 아, 그리고 만약 네가 아스고어를 해친다면 내가 인간들의 영혼을 가지고 결계를 넘어가서 이놈들을 박살내버릴 거야. 친구란 그런 거지, 안 그래? 이제 이 불타는 집에서 나가자고. <laughs> 집이 울고 있어요? 뭐 재밌긴 했지, 응? 나중에 또 함께 놀아야겠어. 그치만 어, 다른 곳에서 말이야. 그동안은 파피루스와 같이 지내야 할 것 같네. 그러니 내가 필요하면 스노우딘에 놀러와줘. 알겠지? 아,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파피루스에게 전화만 해줘. 알았지? 같은 곳에 있으니까 나도 받을 수 있을 거야. 음, 나중에 보자, 친구. 좋아요. 자, 여기서 저장 한번 해주고요.
자, 태미 마을은 이쪽으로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는데 다시 가보자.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아까 아무것도 발견 못하던 거. 어? 한 켤레의 발레 신발이 있다. 가져갑니까? 가져가고요. 자, 위로. 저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 발레 신발 보관하고요. 아하. 음, 이 아래? 어, 찾았다. 안녕. 태미 마을에 온 걸 환영해. 어, 난 태미암. 그리고 여긴 내 친구 태미. 어, 난 태미암. 그리고 여긴 내 친구 태미. 어, 난 태미암. 여긴 내 친구 이띠마. 안녕. 난 밥이야. 무엇인가 느껴진다. 당신의 의지가 가득 찼다. 저장하기. 안녕. 너 한번 템샵에 와보는 게 어때? 응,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템샵에 와. 와, 인간 너무 귀여워. 태미, 달걀 본다. 달걀 부화했. 태미, 자랑스러운 부모야. 그렇구만. 프, 태미, 인간 태미한테 알러지 있다 들었어. 그래도 괜찮아. 태미 이해해. 태미, 태미도 태미 알러지 있어. 태미가 태미 알러지가 있어? 어이구야. 이런. 버섯춤. 무슨 뜻이든 상관없어. 어, 뭐 눈이 따로 있네. 나의 내면의 고뇌를 상징, 나의 균사에 얽매여서 움직이려는 노력, 빠져나가려는 노력. 하지만 아, 할 수 없네. 누군가 지켜보는 느낌이다. 태미의 석상이다. 엄청 유명함. 자, 일단 저장 한번 해줄게요.
상점. 안녕. 태미샵에 온 걸 환영해. 자, 보자. 이에이치비 회복. 아, 이에이치비피밖에 회복 못해? 대학교 등록금? 자, 나가고 나갑시다. 여기서 뭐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하죠.